안녕하세요. 뿡이뿡입니다. 제가 오늘은 첫날이에요. 음, 뿡이뿡이라고 활동한 거의 첫날이죠. 오늘은 수요일이니까, 첫날이니까 파란색으로 체크를 해야겠어요. 달력에 파란색 보이시죠? 엄마. 제가 오늘은 첫날이어서 되게 한 게 없어요. 어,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요즘 이런 네임택을 만드는 거예요. 이거는 제 이름이 아니고요. 저희 본명을 소개해야겠죠? 저희 본명은 김영은이라고 합니다. 김영은이라고 활동을 했다가 접었어요. 그래서 뿡이뿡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고, 이렇게 제 사촌동생 네임택인데 이렇게 네임택을 만들어 드리는 작업도 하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아요. 뭐가. 뭐 그려서 드리는 작업도 하고 있고요. 이것도 드려야 되고, 이 시계도 제가 만들었는데 드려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실력이 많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. 오늘은 첫 인사여서 이렇게 말만 하는데 저는 실력자는 아니에요. 제가 처음에는 먼저 달려라 치킨이라고 활동을 했었어요. 근데 달치님 또 생겼길래 그래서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활동을 접었어요. 되게 제가 하던 아이디에서 활동을 접은 게 좀 많아요. 지금 제가 카메라를 통해서 제 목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있습니다. 이걸, 이걸 여기 꽂아야 되겠지? 아직도 카메라 세팅 중인데 일단은 제가 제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는 좀 작고 이상하고 막 그렇잖아요. 근데 제가 더빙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불러서 더빙을 할 수도 있고요. 제가 좀 열심히 목소리를 관리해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제가 어, 저희 작품을 팔아, 판매, 아니, 그, 그 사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. 제가 그렇게 잘 그리진 않잖아요. 그쵸?
그렇게 잘 그리지 않는데 이렇게 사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행복합니다. 제가 어, 이런 리코더를 준비하였어요. 어, 리코더는 이 다음 방송에서 불어드리도록 할 거고요. 후아유 학교 이공일오 아시죠, 여러분들? 거기에서 진실이라는 노래를, 아닌가? 진실에서, 아, 그, 리셋이라는 노래에서, 아니, 진실이네요, 그게. 어쨌든, 그 노래를 리코더로 조금 불러드릴 거예요. 제가 실력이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리코더가 있고 저는 엔젤 리코더를 사용하였습니다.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.